민준이 보래. 누나 미끄럼틀 타는 거 보래, 민준아.
민준아, 누나 어딨어, 누나. 누나 어딨어?
수연이 누나 어딨어? 수연이 누나. 수연이 누나 어딨어? 김민준. 거기에. <laughs>
조수연 어딨어요, 조수연? 손 들어보세요.
어떤 거 태워줄까요? 어떤 거 태워줄까요? 할머니한테 얘기해보세요.
미끄럼 여기서 올라가야지. 수연아, 계단 올라가.
수연아. 수연아.
미끄럼틀 계단 올라가세요.
계단으로 올라가서 한번 타볼까요?
계단으로 가서 타세요. 여기 있네, 계단. 저기로 계단으로 올라가세요.
수호야, 알려줘, 수연이 어떻게 타는지.
여기 계단 있잖아. 여기 계단. 여기 계단 올라가 보세요.
여기 계단 있잖아요.
야. 저거 무서워?
그래, 계단 있잖아, 수연이야.
손잡고. 여기 이 시계가 얘는 무서운가 봐.
아,
이거
안고 싶어. 무서워 저거? 저거 무서워?
아, 그렇구나.
손잡고 가고요.
손잡고 가 그래.
누구 손 잡을까?
손잡고 누구 손잡을까? 할머니 손잡을까?
누구 손잡을까? 누구 손잡을까?
누구 손잡을까요? 할머니 손잡고 싶은 사람 오세요.
저기 할머니 손잡아요.
할머니 손잡고 싶은 사람 오세요. 아우, 민준이도 잡고 수연이도 잡고 이렇게 해서 올라갈까요?
음?
여기요, 미끄럼틀이요.
이게 낯설어갖고 지금 그만 쳐다보는 거야.
미끄럼틀 올라갈게요. 자, 수호가 한번 내려오고 두 번째 수연이가 하고 세 번째 민준이가 할게요. 수호 쏙 내려오세요. 수호 쏙 다 같이 보세요. 수호가 미끄럼틀 타는 거. 와, 와, 저렇게 잘해요.
우와.
자, 두 번째는 수연이 할게요.
수연이 올라가요.
수연이가 자, 내려갑니다. 수연이 내려갑니다. 보세요. 쏙! 우와, 그 잘한다. 이제 세 번째는 민준이에요. 보세요. 민준이가 세 번째 합니다.
혼자고 싶어요.
보세요.
혼자고 싶어요.
혼자 하고 싶어요?
손잡고 싶어요?
혼자 하고 싶대.
혼자 하고 싶어.
다 같이 해야지, 수연아, 다 같이.
아, 혼자 하고 싶어요. 혼자 하고. 와샤! 잘했다. 또 미끄럼 탈 사람 오세요. 미끄럼틀 탈 사람 또 오세요. 또 오세요.
수연이 안 탈 거야?
아, 민준이가. 민준이 오세요. 이리 할머니 손잡고. 할머니 손잡고. 손잡고 올라가야지. 미끄럼틀 탈 사람.
수호 타요, 수호 타요, 수호.
신민준. 수호 탈 거예요?
수호, 수호 타요, 수호.
수호가요? 소영아가 제일 먼저 탄대. 소영아? 아니야? 민준이 타자. 민준이 여기서 슝 내려가자.
수연이 뭐해?
여기서 슝 올라와서. 안 탈 거야? 한 번씩밖에?
이거.